다음은 눈이 자주 침침하고 뭔가가 떠다니는 듯한 비문증 증상을 호소하고 있던 김미애 씨의 일상입니다. 오전 열 시가 넘은 시간인데 아직 잠에서 깨지 못한 듯한데요. 커피 한 잔과 스마트폰 기사 검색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미애 씨.
아, 이제 좀 잠이 깨네. 아, 불면증이 심해가지고 밤에 잠을 못 자요. 하루에 한 두 시간? 한두 시간 자는 것 같아요. 그것도 잤다 깼다 해가지고 굉장히 피곤한데, 그래서 제가 아침에 일어나면 꼭 커피를 마셔요. 그나마 커피를 마셔야 눈을 뜰 수 있는 것 같아요.
가까운 곳은 안경을 벗어야 잘 보이고 매일 수시로 안약을 넣는 게 일상이 되었을 정도로 악화된 눈 건강. 현재 가장 불편한 점은 무엇일까요?
예전에는 이렇게 핸드폰 오래 보거나 이렇게 뭐 티비를 오래 보거나 뭐 컴퓨터를 하거나 그럴 때만 이렇게 눈이 좀 안 좋고 아, 아, 또 머리 두통도 오고 그랬었는데, 지금은 평소에도 이렇게 이렇게 보여, <laughs> 저는 보이거든요. 이게 모기 한 마리가 이렇게 따라다니거든요. 인공 눈물을 좀 이제 넣으면 그때는 또 괜찮아지죠. 잠깐. 그런데 또 금방 어, 이렇게 날파리 같은 것도 또 보이고 눈도 또 금방 또 안 좋고 시리고 뿌옇고 막 그렇죠.
눈 건강을 위해서 시간이 날 때마다 시계 방향으로 눈동자를 움직이고 있다는 미애 씨. 하지만 얼마 안 가 스마트폰으로 향하는 미애 씨의 눈동자. 많은 분들이 공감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.
알고 계시겠지만 김미애 씨도 휴대폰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핸드폰 안 보면 잠이 안 오더라고요. 그게 습관이 된 것 같아요.
네, 충분한 수면 시간은 눈 건강에 상당히 크게 작용하는데요. 반대로 수면 시간이 좀 부족하게 되면 체내에 산화 스트레스가 쌓이게 되고 눈 속 구조물인 수정체 같은 곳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거든요. 하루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 이하인 분들은 백내장이나 노안 같은 것들이 좀 빨리 올 수 있고 위험성이 크다라고 보고되어 있어요. 그래서 커피도 좀 줄이시고, 예, 핸드폰 사용이나 아니면 모니터 사용도 좀 줄이시고 대신에 수면 시간을 좀 늘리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.
그리고 평소에 꽉 조이는 옷을 좀 좋아하시는 편인가요?
네, 좀 타이트하게 입는 편이에요. 전체적으로. 네.
관찰 카메라에서 보니까 딱 붙는 옷을 좀 입으셨더라고요.
아, 네.
우리 눈에도 어, 아주 미세한 혈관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전신 혈액순환 장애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혈액순환이 많이 방해가 되는 것들, 예를 들어서 딱 붙는 옷이나 아니면 목을 조이는 스카프나 넥타이 같은 것들을 평소에 자주 하게 되면 눈 건강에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